안녕하십니까. 박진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4장 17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을 떠나야 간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살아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다고 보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믿는 자들이 가고 싶어하는 나라임에는 분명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 중요한 곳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이 땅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평강에 대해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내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고 했습니다. 희락에 대해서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희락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해야 합니다. 사람은 감정 따라 기복이 심하지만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쁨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을 우리가 머무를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거쳐가는 나그네 같은 인생들이기에 우리의 본향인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도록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 땅에서 고난을 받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에게 고난을 통해 단련되고 정금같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보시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85편 10절에 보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89편 14절에 보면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와 평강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기초입니다. 의는 시편 11편 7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의로운 손으로 붙드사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의와 평화와 희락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주의 자비하심을 맛보고 살아야 합니다. 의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끝까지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날까지 믿음으로 경주합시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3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화와 희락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